Tie a Yellow Ribbon이라는 오래된 팝송이 있었지요. 그 가사를 보면 교도소에서 만기 출소한 남자가 고속버스를 타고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이제는 무엇이 내 것이고 무엇이 내 것이 아닌지를 알아야 되겠다라고 말합니다. 수감되기 전에 사귀던 여자친구에게 편지를 보내서 나를 아직도 사랑한다면 나뭇가지에 노랑 리본을 매달라 이렇게 부탁했다는 내용입니다. 노란 리본의 유래가 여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돌아오기를 바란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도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내 인생에 내 것과 내 것이 아닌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내 것이 아닌 것을 하염없이 추구하고 싶지 않고 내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정착하기를 원한다는 얘기입니다. 신앙을 삶에 적용할 때 최고의 관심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내게 주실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이유도, 기도하는 이유도, 인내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무엇을 주시려나이까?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주실 줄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에요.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무엇을 얼마만큼 우리에게 주시느냐가 아니고 그 중에서 우리가 얼마만큼을 건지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색한 분이 아니에요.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하나님은 풍족하게 주시는 분이에요. 문제는 그것을 우리가 다 건지지 못한다는 데에 있습니다. 베드로의 그물과 같습니다.
베드로의 그물이 찢어졌다고 했어요. 예수님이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를 많이 잡기는 했는데 그물이 찢어졌다고 했습니다. 그물이 찢어지게 되면 아무리 고기를 많이 잡았더라도 적어도 그 중에 일부를 잃어버릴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찢어진 그물이 있습니다. 아무리 주님이 복을 주시더라도 그것을 다 받지 못하고 그 중에 일부를 잃어버립니다. 많이 잃는 사람이 있고 적게 잃는 사람의 차이가 있는 것뿐이지, 사람은 다 하나님이 주시는 몫의 일부를 잃어버립니다. 이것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애초에 주지 않아서 못 받았다면 별개의 문제지만 주셨는데 그것을 간수하지 못해서 잃어버린 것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건 우리의 책임인 것입니다. 성경의 사례를 보면 이러한 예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모세, 모세는 애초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지는 것뿐만이 아니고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책임을 받은 사람. 모세는 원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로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도중에 마라의 우물가에서 모세가 백성들 앞에 화를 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그리고 지팡이로 바위를 치는데 반석에서 물이 나오기는 했지만 하나님이 모세에게 노하셨습니다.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했다. 그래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금지하셨어요. 내가 그 땅을 보기는, 보기는 하려니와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원래는 들어가기로 된 사람인데 모세의 결함 때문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사울 왕도 그와 같습니다. 사울 왕은 이스라엘의 최초의 임금이, 자기가 임금이 되고 싶어서 임금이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기름을 부어서 임금이 된 사람, 다른 남자들보다도 머리 하나가 클 정도로 위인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임금이 된 다음에 그 마음이 변해서 교만해지고 번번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기 보기에 좋을 대로 했습니다. 무당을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나라를 사울로부터 빼앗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윗에게 줍니다. 원래 사울이 하나님에게 받은 몫이었는데 사울이 그것을 간직할 수 없었기 때문에 빼앗겼다는 얘기입니다. 다윗에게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 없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라고 불리지 않았습니까? 다윗에게는 한 가지 소원이 있었어요. 예루살렘의 성전을 세우는 일이에요. 성전은 예배를 뜻하고 다윗이 예배를 회복해서 성전을 세울 수 있다면 그보다 더 큰 영광이 없었을 텐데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피를 너무 많이 흘렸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세대에 가야 성전을 세우게 되리라. 다윗은 성전을 사모했고 성전 세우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이 불허했습니다. 다윗의 결함 때문에. 아마 여러분 중에는 아, 그 정도야 애교로 봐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의 흠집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건 애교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씨 뿌리는 비유를 보면 돌짝밭을 애교로 봐줄 수 없고 얇은 토양을 애교로 봐줄 수 없고 가시와 엉겅퀴를 애교로 봐줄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결정적인 실패의 사례요. 하나님의 은혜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이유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비유를 보면 씨 뿌리는 사람이 모든 종류의 땅에 씨를 뿌렸다고 했습니다. 씨를 안 뿌린 땅이 없어요. 씨 뿌리는 사람이 뜻하는 것은 주님이요, 땅이 뜻하는 것은 사람인데, 모든 종류의 사람에게 주님은 기회를 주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땅의 종류에 따라서 결과가 천차만별이, 천차만별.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새가 와서 먹어버렸어요. 얕은 땅은 싹이 나기는 했는데 말라버렸어요.
가시와 엉겅퀴가 기운을 빼앗아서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옥토도 다 똑같은 양의 열매를 낸 게 아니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서로 다양한 결과를 냈다고 했습니다. 천차만별이에요. 하나님은 공평하게 씨를 뿌리셨지만 사람이 공평하지 않은 것입니다. 사람이 공평한 결과를 얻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중에 어디에 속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신다고 불평할 것이 아니고 내가 복을 받을 그릇이 있는지, 내가 얼마만큼 그것을 간수할 수 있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베드로의 찢어진 그물과 같이 돼서는 안 됩니다. 예수께서 호숫가를 지나가실 때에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을 던지고 있었지만 요한과 야고보는 그물을 깁고 있었다는 말씀은 아주 상징적입니다. 우리가 그물을 던져야 될 때도 있지만 그물을 기워야 될 때도 있습니다. 깊지 않고 찢어진 그물로 고기잡이를 하게 되면 우리의 수고는 많아도 얻은 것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그물 깁는 데에도 투자해야 됩니다. 그물을 깁는 일, 나의 결함을 고치는 일, 내 문제를 알고 교정하는 일, 그래서 더 이상 주님이 허락하신 고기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미국이 선진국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건 칠십 년 전의 일이고 미국의 인프라가 이제는 낡아서 다리도 낡아서 무너질 수 있고 고속도로도 낡아서 무너질 수 있고 댐과 제방도 낡아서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이 뉴올리언스의 제방이 무너져서 이 도시가 물에 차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뉴올리언스의 문제가 아니고 전국에 그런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땅에 묻은 상수도관이 여기저기 구멍이 나서 그 아까운 물이 새는 것뿐만이 아니고 이물질이 구멍으로 들어와서 물을 오염시킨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물이 새는 구멍이 여기저기 있지 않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자신의 결정적인 결함을 누가 지적을 해도 무덤덤하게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그건 내 팔자니까 내버려둬. 뭐 놓치는 것도 내 몫이겠지. 여러분, 이렇게 되면 이게 바로 구제불능입니다. 무책임한 것이고 의욕을 상실한 것입니다. 이것은 내 자신에게 잘못하는 것이고 나를 의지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잘못하는 것이요, 하나님에게 잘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허비함이 없게 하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주님이 주시는 몫을 우리가 허비할 수 없습니다. 솔로몬이 금으로 방패를 열두 개를 만들어서 성벽에 세워놓았는데 그 아들 르호보암이 금방패를 다 뺏겨버리고 그것을 놋방패로 대체를 했어요. 얼마나 창피한 일입니까? 자기 아버지에게 창피하고 하나님에게 창피하고 자기 자신에게 창피한 것입니다. 젊은이들만이 의욕을 잃는 게 아니고 사람이 나이가 들어도 의욕을 상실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인생의 격려자가 필요합니다. 누군가가 격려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를 따라 영화관에 가서 클레오파트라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어린 나이에 봤기 때문에 스토리를 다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두 가지 충격적인 씬이 있었는데, 첫째는 시저가 암살당하는 씬, 그것이 아주 충격적이었고, 두 번째는 안토니오스가, 그 영화의 주인공이 엘리자베스 테일러고 리차드 버튼인데 저는 두 배우를 다 싫어합니다. 예, 둘 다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테일러도 그렇고 리차드 버튼도 대사를 외울 때 화난 사람처럼 말합니다. 예, 그들이 늘 보면 대사를 말할 때 화난 사람처럼 말을 합니다. 연기를 잘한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고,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예쁘다고 하는데 저는 별로 예쁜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 아무튼 그 영화의 또 하나의 충격적인 장면이 악티움 해전에서 안토니우스가 이끄는 이집트 함대와 아우구스투스가 이끄는 로마의 함대가 해전을 벌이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도중에 전세가 불리해지는 것을 보고 클레오파트라가 탄 배가 빠져나가는 것을 안토니우스가 보고, 어, 클레오파트라가 떠나가는구나, 사기를 잃어버리고 자기도 작은 배에 옮겨 타서 빠져나가려고 합니다. 그때 안토니우스의 부관이 그의 팔을 붙잡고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는 아직 이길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옵소서. 안토니우스의 귀에 그 말이 들릴 리가 없어. 결국 그는 포기하고 전쟁에서 지고 죽습니다. 저는 그때 그것을 보고 부관이 그의 팔을 붙잡고 우리는 아직 이길 수 있습니다, 그 말을 한 것이 얼마나 인상 깊었는지 모릅니다. 우리에게도 우리 팔을 붙잡고 아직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직 이길 수 있다. 아직 잘 할 수 있다. 아직 성공할 수 있다. 아직 기회가 있다 라고 말해주는 사람은 우리의 생명뿐만이 아니고 영혼을 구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내 팔자대로 살게 내버려둬 라고 말한다면 하나님도 그런 사람은 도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찢어진 그물은 전체가 찢어진 게 아니고 몇 군데가 찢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잘 수선만 하면 놓치는 고기를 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중대한 결함은 몇 군데만 고치면, 몇 군데만 고치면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치우치지 말라고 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치우칩니다. 감정에 치우치든 욕심에 치우치든 자존심에 치우치든 치우치지만 않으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삶을 얻고 복을 얻어서 너희의 얻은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장구하리라. 예, 장구하리라가 아니에요. 그건 북과 장구를 말하는 것이고 장구하리라. 그러니까 너희의 얻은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땅을 얻었더라도 일찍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복을 얻었더라도 오래 누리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땅을 얻었다면 거기서 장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마다 치우치는 면이 있습니다. 예, 오버하는 면, 극단적인 면, 이것이 그 사람에게 결함이 돼서 하나님이 주고자 하시는 것을 다 얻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가 곰곰이 돌아보면 그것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왜 나에게는 붙을 수 있는 사람이 떨어져 나갈까? 왜 나에게는 더 잘 될 수 있는 것을 도중에 그만둘까? 왜 나는 끝까지 기다려서 열매가 익기까지 기다리지 못할까? 우리의 결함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물에 구멍이 난 것입니다. 잡은 고기를 내 눈앞에서 놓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계적인 골프 선수들도 스윙을 연습하지요. 새로운 스윙을 배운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미 잘해. 그러나 더 잘할 수 있기 위해서 스윙을 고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음악가들 매일같이 연습합니다. 프로인데도 더 잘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지요. 운동선수들, 축구선수들 매일같이 트레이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잘할지라도 더 잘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신앙적으로나 모든 면으로 늘 배울 수 있다면, 고칠 수 있다면 더 큰 복을 얻고 장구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